박지원 전 국민의당 대표가 휴가 돌아왔어요. 다시 이야기합니다. 김어준 뉴스공장 나와가지고.
아, 단골이네 아주.
김무성, 주호영하고 안철수, 유승민 단일화에 관련해서 수차례 만남을 가졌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거 뭔 뜻이지? 둘이 같이 묻어버릴라 순장을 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나는 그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게 박지원 정도 되면 파장을 생각했을 거고 의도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요. 이 사람 의도 없이 할 얘기 아니죠.
그래서 예를 들어 김어준이 질문을 해요. 이 전당대회 때 안철수 편이냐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는 것도 있어요.
예.
본인은 누구 편도 아니라고 당연히 이야기하지. 근데 파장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의견을 다 하나씩 물어볼게요. 박지원이 안철수를 도우려고 그런다? 매기려고 그런다?
매긴다.
매기는 게 당연하죠.
어. 매기려고 하는 이야기를 사회적 파장을 만들어 놓고 나는 중립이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잖아.
그렇죠. 아니 그렇다고 내가 안철수 매기려고 그래 얘기해버리면 자기 또 매장되지.
사실 지금 그 대선이 끝났기 때문에 안철수와 박지원 정도는 대선 패배를 책임지고 정계 은퇴를 했어야 되는 게 정상이거든요. 근데 그냥 아무 말 않고 서로 살아남았으면 좋겠는데 이제는 이 쓰레기 더미에서 안철수가 내가 혼자서 그나마 남아있는 거 독탕을 칠 거야 하니까 안 되겠다, 쟤는 묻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벌써 강력하게 작용하는 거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박지원 입장에서는 지금의 안철수를 완전히 국민의당과 분리해가지고 지금의 호남 여론 내지는 그 당적인 민심 안에서 분리해내고 어떻게든 어, 얘가 다시 당대표를 하는 것만큼은 막아야겠다라는 의도를 갖고 지금 이런 발언을 하고 있지 않나. 이거 말고는 해석이 안 돼요.
그러니까 안철수가 너무 대선 과정에 이런 걸 거치면서 호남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는 실망스러운 캐릭터가 돼버렸잖아요. 그러면 이제 핀셋으로 빼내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봐요. 진짜 호남 자민련화 하려면 호남에서라도 살아남으려면 안철수를 빼내는 방식으로 유지하는 게 훨씬 더 낫다고 봐요. 지금 호남에서 안철수가 당대표가 되면 호남 지지율 올라가겠습니까? 안 올라갑니다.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이렇게 높다는 것은 안철수에 대한 실망의 표가 사실 국민의당 뽑아준 미안함 같은 것들이 같이 동반되어 있는 표예요. 문재인 지지율은 그렇다고. 그런데 정동영이나 천정배 같은 사람이 당대표가 되면은 그래도 올라가요. 왜? 솔직히 말씀드려볼게요. 호남 정서란 건 그런 거야. 우리 어머니가 사시는 곳이 천정배 지역구예요. 그런 분들은 어떤 게 있냐면 호남 정치인들이 꼭 대선까지는 아니더라도 정당 대표네 뭐네 해주길 바라는 게 있어요. 실제로 그런 게 있다고. 아무리 민주화의 성지라는 곳이라도.
그런 건 있겠죠. 네.
그래서 만약에 우리 지역구 국회의원이 국민의당의 당대표다 하는 것과 아닌 건 다르거든.
그러니까 이게 호남 양자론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호남 인사로는 정동영부터 대선에 안 되니까 영남에 있는 유명한 인사를 데리고 와서 우리 대선 후보로 내세우겠다가 안철수를 데려온 거잖아요.
결국 후보 간판으로는 영남 출신이 필요했지만 실제 우리 당을 제대로 이끌어 나가는 대표와 실권은 호남 사람이 쥐어야 된다라는 생각인 거죠, 결국은.
예. 음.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만약에 정동영이나 천정배가 당선이 되면 오히려 안철수 출마 효과보다 당 지지율은 올라간다고 보는 거예요.
그렇죠. 예.
안철수는 지가 출마하면 당 지지율 오를 거라 그랬잖아. 안 올랐잖아. 오히려 호남에 더 떨어졌잖아.
사 점 몇 프로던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 안철수가 이겨버린다 그러면 이제 지방선거는 완전히 물 건너가는 거죠. 국민의당 입장에서.
음.
그럼 안철수가 당대표가 된다면 이언주는 뭐가 되는 거예요? 부대표가 되나? <laughs>
최고위원이 되겠죠.
당대표 선거와 최고위원 선거가 달리 있습니다.
아,
이언주가 최고위원 선거에 나갈 것으로, 그래서 이언주와 그 안철수가 런닝메이트로 뛸 것으로 예상됐었는데 뜬금없이 이언주가 나 당대표 선거로 나갈 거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거야.
그렇죠.
칸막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정치권에서의 지금 시각은 그거예요. 이언주가 안철수 배신했다예요.
어, 저는 다른 시각으로도 봅니다. 안철수가 이 지금의 잡음을 재우기 위해서 저는 이언주 의원을 밀고 사퇴하겠습니다라고 해서 <laughs> 뒤로 돌아가는 거 아닌가.
아이, 똥개는 똥개로 끝나는 거지, 이게.
너무 뜻밖이다.
<laughs> 난 늘 그 생각을 해왔어. 처음에 출마할 때부터.
아.
똥개는 호랑이가 될 수 없어요, 절대.
아니, 왜냐하면 이언주하고 그 문병호하고 어, 김한길이하고 안철수가 누구를 밀어줘야 되나 심각하게 고민을 해서 이 중에 한 사람을 내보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하거든요.
음.
근데 자신이 먼저 나왔는데 너무 욕을 많이 처먹는 거야. 그 와중에 나머지 사람들 입을 딱 닫았어. 문병호도 그렇고 지금 그 김한길도 그렇고. 근데 이언주는 의외로 내가 나서겠습니다 하고 딱 들어섰을 때 일단 레벨은 같은 후보 레벨에 올려놓은 상태에서 둘이 단일화를 하는 꼴을 모여, 보여줄 수 있는 또 가능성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음. 그러니까 나도 그런 시각을 좀 봤는데 정치인들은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 말에 내가 그냥 내 생각 접었다. <laughs> 여러분들이 이언주 스타일을 몰라서 그래요.
<laughs> 그녀는 다 먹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여기에 그런 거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그 사람들의 캐릭터를 정확히 모르잖아요. 어떤 성향이고 어떤 스타일인지 이렇게 유-, 유추를 하듯이만요. 이언주가 안철수에게 러닝메이트 개념으로 안철수 걔는 이언주를 미는 그 방식으로 제안을 했는데 안철수 쪽에서 그거를 거절했을 거다 이런 예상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빡돈 이언주가 왜 그러냐면 실제로 국민의당 내에서 안철수를 공개 지지한 사람이 딱 한 명 이언주였거든요. 근데 그걸 안 받아준 거야, 안철수 캠프 내에서. 그러니까 이건 뭐 이런 이런 개 이러면서 또 당대표 선거 나갈래 이렇게 된 건데 우리들이 이제 거기다가 그런 생각을 한 거죠. 이언주가 정동영 전 정부의 단일화에 맞서가지고 안철수가 단일화 해주려고 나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했는데 그 스타일로 보면 절대 그럴 리가 없다는 거예요.
하여튼 저는 아까 그 나무님이 지적하신 부분이 너무 명확해요. 천정배와 정동영 중에 누구 하나가 또는 둘이서 바람을 일으키게 되면 호남에서 지지율 회복에 분명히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건 어찌 보면 뭐 호남 정당의 부활이라는 면에서 긍정적인 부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따지고 보면 그 지역 정치의 부활인 거고 구세대의 부활인 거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저는 차라리 이럴 바에 안철수가 당선이 되고 아예 안철수 체제 하에서 국민의당이 뿔뿔이 흩어지는 게 앞으로의 정치 어떤 그 변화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게 아닌가. 호남 지역의 어떤 지방선거나 앞으로 총선을 생각했을 때 나는 안철수가 돼야 된다라고 <laughs> 지지를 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건 있어요. 그 신비님의 주장이잖아요. 저도 어느 정도 동감하는 부분이 자유한국당으로 가지 못하는 보수표가 가야 될 곳, 그래서 그쪽 표를 갉아먹는 역할로 국민의당이 총선에 포지셔닝 했으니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안철수 정당으로 자유한국당 표는 깎아먹어요. 근데 호남권이나 민주개혁 세력의 표는 안 가는 방식으로 해서 사실상의 여당의 삼분열로 받아들일 수도 있다. 그냥 포지셔닝 해라. 이런 거죠. 국민의당이 지난 총선 때 정당 득표율이 더불어민주당보다 높았습니다.
그때는 바람이 불어서.
전국적으로 고른 지지를 받았죠, 국민의당.
예.
일단 국민의당이 만약에 이제 그런 예상을 잠깐만 해보자고요. 안철수가 됐을 경우에 내년 지방선거, 또 정동영 천정배가 됐을 경우에 내년 지방선거. 절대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이언주가 됐을 때 지방선거. <laughs> 이것도 한번 이야기를 잠깐만 해보시자고.
정,
코미디로.
일, 일, 최상이지, 최상.
마지막 이야기부터 한번 할게요. 이언주가 당대표가 됐을 때
아니 이언주는요. 제가 한 단어로 표현하면 이언주는 그냥 욕받이 무녀예요.
아,
실제 득표율은 오 퍼센트 미만이겠죠. 뭐.
예, 욕받이 무녀 역할이 하는 거지. 자기가 나와가지고서 뭐 칼춤 추는 무녀는 무당은 못하고요.
아니 나는 이언주가 만일 당대표가 된다면 필히 지금의 자유당이나 어떤 바른정당하고의 통합 논의가 훨씬 쉽게 유지될 수 있다. 어차피 욕받이니까. 이건 충분히 가능한 거고, 그렇게 되면 기존에 있는 호남 정치인들은 국민의당을 이제 더 이상 발담그지 못해서 무소속으로 나서거나 자기네들끼리 또 다른 분리를 통해 갖고 자강, 자강을 해야 되는 상황까지도 몰아갈 것이다. 이언주는 지금 아마 당선이 되기만 한다면 반안철수계 또는 어, 지금의 친호남계 의원들을 완전히 다 팽식해버릴 것이다라는 저는 그런 예상을 해봐요.
근데요. 그, 그럴 가능성 없으니까 <laughs> 넘어가고요.
가능성이 좀 적지.
안철수가 됐을 경우에 호남 정서란 게 뭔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호남 정서는 이거라. 내가 보는 게 사실 정확할 거라고 봐요. 문재인이라고 하는 야당의 사실상의 당수가 마음에 안 들었던 거예요. 화끈하지가 않았어. 노무현 같지가 않았다고요. 그게 문재인에 대한 일종의 불신이었어요.
그쪽 얘기를 하면 껄쩍지근했던 거죠.
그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호남 홀대론. 근데 그 모든 것이 대선을 기점으로 해서 다 해소가 돼버렸어.
그렇죠. 예.
문재인 그렇게 유약한 사람 아니구나가 첫 번째고, 지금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지역감정 유발하려고. 총리부터 시작해가지고 검찰총장, 웬만한 사람들 다 호남의 그또 광주일고 출신이라고 이렇게 할 정도로 호남이 지금 우대받고 있습니다. 해소됐죠. 두 개가 해소됐단 말이에요. 근데 안철수라고 하는 인물을 대선을 주면서 조작 사건까지 생각해보니까 뭐 이런 쓰레기가 다 있어 이런 느낌이 갖고 있어서 다시 돌아가진 않을 거예요. 그런데 일부의 호남 정서는 뭐가 있냐면 문재인에 대한 비토가 어느 정도 있기는 해요. 아주 비중이 많지는 않지만 실제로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 막 경상도가 다 해먹고 하는 그쪽에서도 살짝 좀 정치적 수준이 낮으신 분들이 일정하게 존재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계속해서 심리적으로 막 지역감정 불러일으켜가지고 국민의당이 헤쳐먹은 거야. 총선 때. 그런 사람들은 존재해도 사실 정치적으로 의미가 없잖아요. 퍼센트가 많지가 않으면. 그럴 때 지방선거에서 이런 건 있잖아요. 광역단체장은 못 먹더라도 그 지역 내부적으로 이런 거 있죠. 기초의원들이나 이럴, 이럴 때 차마 내가 자유한국당이나 바른정당은 못 찍겠다 하는 사람들은 국민의당이 제이 두 번째 표가 남아있단 말이에요. 기초의원 같은 경우는 막 두 명, 세 명 뽑는 경우에. 그래서 지금 정의당이 호남에 올인하고 있거든요. 지역 기초의원 선거나 이런 거 때문에 국민의당도 마찬가지일 거라고요. 그런데 그 당대표가 안철수가 아니라 천정배나 정동영이면 그런 지역감정 불러일으켜서 이등표 먹기는 되게 쉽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걸 부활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라도 안철수가 당대표가 되고 지금의 애매한 포지셔닝으로서 계속의 호남표를 깎아 먹음으로 인해 가지고 지방선거 즈음에 가갖고는 완전 폭망을 해버려라 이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지네가 스스로 당을 깨고 또는 지 스스로 탈퇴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자기가 진정 몸담고 싶었던 자유당으로 옮겨갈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음.
그때 가면 구조, 구조조정상으로.
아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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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확실하게. 정치인들이라고 하는 게 내가 만약에 안철수가 극중주의라 그래서 딱 중도에 안착을 하면 모를까. <laughs> 중도라는 게 그게 약간 박쥐 같은 거잖아요.
극중주의는 나야.
<laughs> 그러네. 찌중기, 극중기. 그렇게 포지셔닝이 안 되면 이러저런 핑계 대가지고 결국 옮겨가요. 갈아탄다고. 그 안철수는 사실 그런 형태로 이제 그래서 나오는 게 제이의 이인제라는 말이 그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엄청나게 진보적이고 새정치할 것처럼 보였지만 점점 옮겨가고 있잖아요, 지금. 결국에는 바른정당과는 저는 연대 또는 합당할 거라고 보는 거죠.
바른정당이 아니라 홍준표랑 합칠 수도 있어요. 더 큰 꿈을 위해서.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그쪽 바닥에 안철수만한 재활용품이 없어.
신상은 기대하기 힘든 <laughs> 상황인 거고 재활용 안에서도 뭐 김무성 찌꺼기 뭐 이런 애들 뿐이기 때문에 사실 그 안에서 굳이 추린다고 하면 안철수가 그나마 재활용 여지가 남아있는 그 정치적인 자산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는 충분히 차후, 차기에 에, 어떤 보수, 보수 여권 정치의 어떤 중심으로 출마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는 안철수의 가능성은.
음.
그 유일한 살 길이지 사실상.
근데 안철수 헤어스타일 바뀐 거 봤어요?
네.
또 가리마 바꿨나?
야, 살짝 진짜 트럼프하고 김정은 삘나요.
머리를 올렸죠.
깠어요, 일단.
아,
우리 대선 때도 유세할 때 여러분 막 이렇게 했었잖아요. 말도 안 되는 게 그게 역겨웠잖아. 차라리 안철수의 그 손재스러운 목소리를 하는 게 그보다 더 역겨웠는데 헤어스타일을 바꾸면서 강한 이미지를 주려고 옆머리 상당히 짧게 자르고 머리를 강하게 나온다는 거.
아 실패한 투블럭 같은 거?
그런, 그런 형태로.
음. 아, 이 사람 이거 시진핑하고 저 김정은은 내 건데 왜 자꾸 이렇게 침을 바르지?
거기에 있더라고요. 그 문재인 대통령도 최근에 이발하셨어요. 이게 저 택시 운전사 영화 보러 간 그날 이발하셨더라고. 염색도 새로 하시고. 그분 방송 듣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점점 점점 까만 머리가 돼가고 있는데 <laughs> 훨씬 젊어 보이는 것도 있고요. 우표에 나왔던 그 히말라야에서의 거의 산신령 같은 그 모습도 멋있지만 댄디하고 약간 스마트한 젊은 할아버지 또는 나이 좀 드신 중년 아저씨 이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가는데 그 느낌과는 완전히 다르게 안철수는 지금 목소리를 변조하는 방식, 아무리 소녀스러운 목소리라고 해도 자기 컨텐츠가 새정치스러웠고 진보적이었다 그러면 그건 누가 욕할 사람이 없었어요.
그렇죠. 네.
근데 그런 목소리를 하다가 가증스럽게도 긁어대는 목소리 집어넣는데 최근에 보니까 헤어스타일이 또 누군가를 본딴 것 같은 그런 느낌.
근데 그만둘 생각은 없는 거야. <laughs> 완주하겠다는 얘기야.
아, 이, 이 사람은 이번에 그 당대표에 나오겠다고 하는 거를 보고 정말로 이 사람은 이인제처럼 끝까지 가겠구나.
아, 그리고 천종배도 바뀌었어요. 보셨어요?
아, 못 봤어요.
관심이 없어요.
아, <laughs> 가르마를 반대로 하고요. 파마를 했어요.
오!
굉장히 젊어 보이는 건 있어요.
아하, 이게 이언주가 나오니까 이게 약간 젊은 사람들의 표를 의식하는구나.
이언주 출마 효과가 크구나.
결이 이철성이랑 비슷하다고 보는 사람이에요, 제가.
그러니까 똥개.
예.
<laughs>
그러니까 이언주 같은 스타일들이 이런 게 있어. 그냥 대충 분석을 해봐도요. 지난 전당대회 경기도당 선거 나왔을 때 연설하는 거 들어보니까 마치 그러니까 목소리를 떠나가지고 마치 엄청난 투사인 것처럼 막 자기는 서민을 대변하고 실패하면 제이의 인생이 없는 그런 것을 하면 그런 나가 되고 어쩌고저쩌고 막 이야기하는데 민주당에 있을 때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국민의당에 가면은 노동자들 이렇게 비하고 하는구나 생각하니까 그게 이철성이 아니고 뭐야.
아, 악바, 악받친 소리.
정치계 이철성, 이철성은 경찰계의 이언주지. 그런 스타일의 캐릭터들이 국민의당에 너무 많다는 거야. 중도를 표방하려고 하면 중도에서 좌쪽에서 사람 데리고 오지만 우쪽에 데리고 오잖아요. 실제로 이명박의 라인들이 우쪽에서 온 사람들이잖아요.
그렇다 보면 정치적으로 몰리기 시작하면 결론적으로 자기들이 더 우호적인 쪽, 더 이득이 남는 쪽으로 옮기게 돼 있을 수밖에 없어. 결국에는 안철수는 새누리당, 자유한국당화 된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지지가 없으면 당연히 옮겨가지. 보통 우리 같은 스타일의 사람들은 지지가 없으면 내 생명이 끝났구나라고 그건 멈추죠. 근데 자기의 가치관을 바꾼단 말이에요. 그래서 뭔가 핑계를 대면서 가치관을 바꿔요. 그런 방식으로 갈 거다. 좀 우습다. 이런 생각이 들고 거기에 이언주와 안철수가 있다 이렇게 봐도 되겠고.
그러니까 삼자 구도에서 이언주가 끼어들므로 인해서 이 대 이 구도로 뭔가 사람들의 시각이 바뀌어지게 되고, 이게 직, 안철수가 직접적인 공격을 받거나 안철수가 어, 어디 이제 뭐 엄호를 받을 수 있는 역할을 저는 이언주가 하-, 앞으로 계속 해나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언주도 그런 계산을 할 거라고 봐요. 안철수 쪽의 반응을 봐가면서 우호적으로 가느냐 이런 거 있잖아. 여자가 먼저 사귀자고 말을 했는데 남자가 발로 찼어. 너랑 못 사귄다고. 그래? 그러면서도 아직 마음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나한테 잘해주면 너한테 우호적인 이야기하고 그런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호남 정서란 건 그런 거야. 우리 어머니가 사시는 곳이 천정배 지역구예요. 그런 분들은 어떤 게 있냐면 호남 정치인들이 꼭 대선까지는 아니더라도 정당 대표네 뭐네 해주길 바라는 게 있어요. 실제로 그런 게 있다고. 아무리 민주화의 성지라는 곳이라도.
그런 건 있겠죠. 네.
그래서 만약에 우리 지역구 국회의원이 국민의당의 당대표다 하는 것과 아닌 건 다르거든. 그러니까 이게 호남 양자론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호남 인사로는 정동영부터 대선에 안 되니까 영남에 있는 유명한 인사를 데리고 와서 우리 대선 후보로 내세우겠다가 안철수를 데려온 거잖아요.
결국 후보 간판으로는 영남 출신이 필요했지만 실제 우리 당을 제대로 이끌어 나가는 대표와 실권은 호남 사람이 쥐어야 된다라는 생각인 거죠, 결국은.
예. 음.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만약에 정동영이나 천정배가 당선이 되면 오히려 안철수 출마 효과보다 당 지지율은 올라간다고 보는 거예요.
그렇죠. 예.
안철수는 지가 출마하면 당 지지율 오를 거라 그랬잖아. 안 올랐잖아. 오히려 호남에 더 떨어졌잖아.
사 점 몇 프로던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 안철수가 이겨버린다 그러면 이제 지방선거는 완전히 물 건너가는 거죠. 국민의당 입장에서.
음.
그럼 안철수가 당대표가 된다면 이언주는 뭐가 되는 거예요? 부대표가 되나? <laughs>
최고위원이 되겠죠.
당대표 선거와 최고위원 선거가 달리 있습니다.
아,
이언주가 최고위원 선거에 나갈 것으로, 그래서 이언주와 그 안철수가 런닝메이트로 뛸 것으로 예상됐었는데 뜬금없이 이언주가 나 당대표 선거로 나갈 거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거야.
그렇죠.
칸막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정치권에서의 지금 시각은 그거예요. 이언주가 안철수 배신했다예요.
어, 저는 다른 시각으로도 봅니다. 안철수가 이 지금의 잡음을 재우기 위해서 저는 이언주 의원을 밀고 사퇴하겠습니다라고 해서 <laughs> 뒤로 돌아가는 거 아닌가.
아이, 똥개는 똥개로 끝나는 거지, 이게.
너무 뜻밖이다.
<laughs> 난 늘 그 생각을 해왔어. 처음에 출마할 때부터.
아.
똥 깨는 호랑이가 될 수 없어요, 절대.
아니, 왜냐하면 이언주하고 그 문병호하고 어, 김한길이하고 안철수가 누구를 밀어줘야 되나 심각하게 고민을 해서 이 중에 한 사람을 내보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하거든요.
음.
근데 자신이 먼저 나왔는데 너무 욕을 많이 처먹는 거야. 그 와중에 나머지 사람들 입을 딱 닫았어. 문병호도 그렇고 지금 그 김한길도 그렇고. 근데 이언주는 의외로 내가 나서겠습니다 하고 딱 들어섰을 때 일단 레벨은 같은 후보 레벨에 올려놓은 상태에서 둘이 단일화를 하는 꼴을 모여.
음. 박지원 전 국민의당 대표가 휴가 돌아왔어요. 다시 이야기합니다. 김어준 뉴스공장 나와가지고.
아, 단골이네, 아주.
김무성, 주호영하고 안철수, 유승민 단일화에 관련해서 수차례 만남을 가졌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거 뭔 뜻이지? 둘이 같이 묻어버릴라 순장을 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나는 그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게 박지원 정도 되면 파장을 생각했을 거고 의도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요. 이 사람 의도 없이 할 얘기 아니죠.
그래서 예를 들어 김어준이 질문을 해요. 이 전당대회 때 안철수 편이냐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는 것도 있어요.
예.
본인은 누구 편도 아니라고 당연히 이야기하지. 근데 파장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의견을 다 하나씩 물어볼게요. 박지원이 안철수를 도우려고 그런다? 매기려고 그런다?
매긴다.
매기는 게 당연하죠.
어. 매기려고 하는 이야기를 사회적 파장을 만들어 놓고 나는 중립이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잖아.
그렇죠. 아니, 그렇다고 내가 안철수 매기려고 그래. 얘기해버리면 자기 또 매장되지.
사실 지금 그 대선이 끝났기 때문에 안철수와 박지원 정도는 대선 패배를 책임지고 정계 은퇴를 했어야 되는 게 정상이거든요. 근데 그냥 아무 말 않고 서로 살아남았으면 좋겠는데 이제는 이 쓰레기 보여줄 수 있는 또 가능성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러니까 나도 그런 시각을 좀 봤는데 정치인들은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 말에 내가 그냥 내 생각 접었다. <laughs> 여러분들이 이언주 스타일을 몰라서 그래요.
<laughs> 그녀는 다 먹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여기에 그런 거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그 사람들의 캐릭터를 정확히 모르잖아요. 어떤 성향이고 어떤 스타일인지 이렇게 유추를 하듯이만요. 이언주가 안철수에게 러닝메이트 개념으로 안철수 걔는 이언주를 미는 그 방식으로 제안을 했는데 안철수 쪽에서 그거를 거절했을 거다 이런 예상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빡돈 이언주가 왜 그러냐면 실제로 국민의당 내에서 안철수를 공개 지지한 사람이 딱 한 명 이언주였거든요. 근데 그걸 안 받아준 거야, 안철수 캠프 내에서. 그러니까 이건 뭐 이런 이런 개 이러면서 또 당대표 선거 나갈래 이렇게 된 건데 우리들이 이제 거기다가 그런 생각을 한 거죠. 이언주가 정동영 천정배 단일화에 맞서가지고 안철수가 단일화 해주려고 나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했는데 그 스타일로 보면 절대 그럴 리가 없다는 거예요.
하여튼 저는 아까 그 나무님이 지적하신 부분이 너무 명확해요. 천정배와 정동영 중에 누구 하나가 또는 더미에서 안철수가 내가 혼자서 그나마 남아있는 거 독탕을 칠 거야 하니까 안 되겠다, 쟤는 묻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벌써 강력하게 작용하는 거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박지원 입장에서는 자, 지금의 안철수를 완전히 국민의당과 분리해가지고 지금의 호남 여론 내지는 그 당적인 민심 안에서 분리해내고 어떻게든 어, 얘가 다시 당대표를 하는 것만큼은 막아야겠다라는 의도를 갖고 지금 이런 발언을 하고 있지 않나. 이거 말고는 해석이 안 돼요.
그러니까 안철수가 너무 대선 과정에 이런 걸 거치면서 호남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는 실망스러운 캐릭터가 돼버렸잖아요. 그러면 이제 핀셋으로 빼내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봐요. 진짜 호남 자민련화 하려면 호남에서라도 살아남으려면 안철수를 빼내는 방식으로 유지하는 게 훨씬 더 낫다고 봐요. 지금 호남에서 안철수가 당대표가 되면 호남 지지율 올라가겠습니까? 안 올라갑니다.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이렇게 높다는 것은 안철수에 대한 실망의 표가 사실 국민의당 뽑아준 미안함 같은 것들이 같이 동반되어 있는 표예요. 문재인 지지율은 그렇다고. 그런데 정동영이나 천정배 같은 사람이 당대표가 되면은 그래도 올라가요. 왜? 솔직히 말씀드려볼게요.